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뒤로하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자신의 자리에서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 함께 힘차게 출발해 보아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신일간 분들의 일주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진년 신일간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운입니다. 신일간 분들에게 갑진년은 천간 정재 지지 정인이고 십이운성이 묘로 놓여집니다. 신일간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을 거치면서 여전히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 또는 하시던 일을 변경하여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자신의 환경과 여건에 맞추어 재적 성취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계실 텐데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다소 불안한 마음이 드는 가운데 그 누구보다 자신의 자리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자신이 세웠던 계획대로 여전히 꾸준하게 진행 중이신 분들 모두 올해까지 자신의 목표 달성을 위해 변함없이 바쁘게 활동하면서 자신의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신일간 분들은 새로운 환경의 변화가 일어나고 공통적으로 본인과 배우자의 건강을 항상 체크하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전반적으로 하고 계시는 일들이 차근차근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재물에 있어서도 알뜰한 마음가짐으로 자금 운용도 명확하게 하고자 합니다. 다만 의지력이 약해지거나 싫증을 내는 모습으로 내가 하던 것의 방향을 전환하게 되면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으므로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거치면서 재물 성취를 이루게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크게 벌이면서 하기보다는 신중한 계획하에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럼 각 일주별로 갑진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사일주입니다. 학생분들은 올해는 높은 학구열에 공부가 잘 되는 시기입니다만 상반기에는 공부 이외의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공부에 조금 소홀해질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다시 공부에 몰두하여 성실하게 공부에 임하게 됩니다. 계획표를 작성하여 공부를 해보시고 시험을 치를 때 실수가 발생되지 않도록 과목별로 반복학습으로 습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계획적이고 규칙적인 학습과 컨디션 관리를 병행하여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은 직장인분들, 재물적 성취를 위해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하고 안정적으로 일하는 한 해가 됩니다. 나에게 업무량이 가중되거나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가며 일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어 조금 속상할 수도 있겠으나 나중에는 결국 좋은 일로 돌아오게 되므로 기꺼이 도와주셔도 됩니다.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해질 수도 있는데요. 이때 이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직 준비가 잘 된 상황이 아니라면 변화를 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거나 평소 가지고 싶었던 물건을 구입한다든지 하면서 금전 지출은 다소 발생하겠습니다. 소소한 행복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취미생활을 하거나 물건을 구입하는 것은 과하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인분들도 평소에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건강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세요. 사업가 분들도 재물 성취를 위해 자신의 활동 무대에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시는 가운데 많은 업무량을 다 소화해내면서 안정적인 사업 운영이 가능하겠습니다. 다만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양에 비해 실질적인 소득이 적어 만족도가 떨어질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처와의 계약 진행 시 문서 체크를 잘 하셔서 계약하시고 무리한 투자나 투기를 한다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그럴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나 합법적이지 않은 일에 가담하는 것은 관재구설, 시비, 송사와 같은 좋지 못한 결과를 가지고 오므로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해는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나중에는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오게 되므로 정도를 지키면서 하시는 사업을 운영하시면 올 한 해도 무탈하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사업가분들도 마찬가지로 과로하지 않도록 컨디션 관리를 하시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분은 자녀의 양육이나 교육 혹은 일과 관련하여 이사를 하게 되면 금전 지출이 발생되겠습니다. 경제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하시는 일에 전념하시고 자녀의 케어로 배우자와는 조금 소원해질 수 있겠습니다. 기혼 남성분은 자신의 일과 관련하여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이나 배우자 관련 일로, 관련 일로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감정 기복이 생길 수 있으므로 자신을 워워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배려와 양보로 서로를 위해주는 마음을 가지면서 올해도 화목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미혼 여성분은 재생관함으로 이성운이 있어 눈높이를 조금 낮춰서 상대를 선택하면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모임에 참여하는 등 사람들도 만나고 바깥 활동을 하면서 적극적인 만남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미혼 남성분들도 이성운이 있으며 이상형을 만날 수 있으므로 모임에 참여하거나 다양한 바깥 활동을 하시면서 적극적인 만남을 추진해 보세요. 데이트 비용으로 금전 지출은 발생되겠으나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되므로 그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사일주 분들은 올해 이동수가 있어 변화 변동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현재 상황이 자신의 생각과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더라도 종국에는 좋은 결과로 되돌아오게 되므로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준비, 실행의 준비를 미리 잘 해둔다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잘 극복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주원국 지지에 묘목을 가지고 계신 분은 신장, 비뇨기, 갑상선, 방광, 생식기 건강을 체크해 보시고 신사일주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사 년을 건강하고 원하는 바를 다 성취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유일주입니다. 학생분들은 상반기에는 공부 이외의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공부가 잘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럴 때는 독서실이나 취업카페 같은 조용한 장소에서 공부 분위기를 조성해 본다거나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진학이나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도 가능하므로 목표를 정해서 꼭 적극성을 발휘해 보세요. 하반기부터는 경쟁심이 발현되어 다시 안정을 찾고 공부에 추진력을 가지게 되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리셋하여 다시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컨디션 관리를 잘 하시면서 공부하시고 목표한 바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직장인입니다. 재적 성취를 위해 적극적으로 일하시는 가운데 비정규직이었던 분들은 정규직이 되거나 정규직이었던 분들은 승진을 하게 되면서 내 명예도 높아지게 됩니다. 더 나은 곳으로 이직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이직도 가능합니다. 업무량이 많아 힘들 경우에는 상사나 주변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므로 혼자 무리하게 다 하지는 마시고요. 다른 사람의 말을 무시하고 독자적으로 처리한다거나 하는 것만 주의하시면 올해는 대체적으로 하시는 일이 잘 풀리므로 자신의 자리에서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양호하므로 건강관리나 취미활동, 모임과 같은 곳에 소소하게 돈을 쓰는 것은 괜찮으나 투기적인 곳에 돈을 쓰는 것은 손재가 발생될 수 있으므로 자제가 필요합니다.
사업가 분들도 마찬가지로 재적 성취를 위해 왕성한 활동을 펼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동업이나 규모 확장, 새로운 사업을 계획 중이신 분은 사주 원국에 식상이 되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괜찮으나 없는 분들의 경우는 무리한 투자는 손해가 따르게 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상이 있는 분들이라면 너무 크게 벌이지는 마시고 올해는 꼭 필요한 곳에만 지출을 하셔서 여유 자금을 미리 확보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거래처와의 재계약이나 새로운 계약 등 문서 계약 시에는 꼼꼼히 따져보시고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사업가분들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컨디션 관리를 잘 하시면서 일하시고 하고 계시는 사업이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혼 여성분들은 올해 금전 거래를 하면 되돌려 받지 못하게 되므로 유의하시고 고부간의 갈등이나 남편의 일로 신경 쓸 일이 있거나 의식주의 변화가 발생되기도 하겠습니다. 기혼 남성분들은 왕성한 활동으로 가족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하시고 모친과 배우자, 자녀에게도 따뜻한 사랑과 관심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화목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단 이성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혼 여성분은 사주 원국에 화오행에 관성이 있는 분은 이성운이 좋고 결혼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관성이 없는 분이라면 여성스러운 모습을 어필하면서 만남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미혼 남성분은 이성운이 좋고 이상형인 상대를 만나 썸을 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분이 만나는 사람이 없는지도 살펴보시고 친구들을 만날 때 썸을 타고 있는 여성분을 데리고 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여성분, 남성분 모두 좋은 상대를 만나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신유일주분들은 올해는 자신을 조금 낮추고 겸손한 모습으로 무리수만 두지 않으면 하시는 모든 일에 비교적 좋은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다 성취하시는 편안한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축일주분입니다. 학생분들은 공부 외의 것에 관심이 쏠려 집중력이 떨어지고 공부에 몰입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던 공부를 그만두고 다른 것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하면서 학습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게도 됩니다. 이럴 때는 학교나 학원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 보기도 하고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여 공부해 보세요. 공부가 너무 안 될 때는 가족 여행으로 힐링의 시간을 보낸다거나 하면서 머리를 식히고 다시 공부해 보세요. 재충전하여 꾸준히 공부하시면 안정적으로 제자리를 찾아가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직장인분들, 업무 대처가 신속하고 꼼꼼한 유형의 신축일주분들은 목표 달성을 위해 올해도 차분한 모습으로 성실하게 업무에 임하는 모습입니다. 재적 성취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가운데 월급만으로는 만족이 안 되므로 재테크를 위한 투자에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올해는 소액 투자로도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투자를 하시고 부동산이나 토지 등과 같은 목돈이 들어가는 것은 묶이게 될 수 있으므로 신중한 투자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급여 인상이 가능한 곳으로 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근로계약서나 연봉계약서 작성 시에도 잘 살펴보시고 사인하시고요. 평소 배우고 싶었던 취미나 공부가 있었던 분들은 시작하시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 생활을 병행하면서 과로하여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컨디션 관리를 잘 하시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사업가 분들도 올해는 무리한 사업 확장이나 금전 지출이 되지 않도록 자금 관리를 하면서 사업 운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서 계약 시에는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결정해버리거나 합법적이지 않은 일에 손을 대거나 하면 결과가 좋지 못하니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일을 크게 벌리기보다는 현재 하시는 일에 집중하여 좀 더 자리 잡고 안정적인 운영을 하시도록 추천드립니다. 사업가분들도 마찬가지로 과로하지 않도록 적당한 휴식과 운동을 취하시면서 컨디션 관리도 함께 하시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분은 부모님, 시부모님과 관련된 것으로 이슈가 발생하게 되므로 동태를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자녀 교육이나 양육과 관련하여 금전 지출은 다소 발생하겠습니다. 기혼 남성분들은 부모, 배우자와 관련된 것으로 이슈가 발생될 수 있으니 동태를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 남성분 모두 자신의 건강과 배우자, 부모님의 건강도 함께 돌보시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미혼 여성분은 이성운이 있어 상대를 만날 수는 있으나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말고 바깥 활동을 하면서 적극적인 만남을 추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데이트를 할 때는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상대를 알아가면서 만남을 유지해 보세요. 미혼 남성분도 마찬가지로 이성운이 있으므로 바깥 활동을 하면서 만남을 가져보시고 상대를 만날 때는 인연으로 이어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신축일주분들은 올해는 변동과 변화가 있는 한 해가 되므로 무엇보다도 자신의 컨디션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건강면에서는 목, 토, 수 관련 건강을 체크해 보시고 신경이 예민해지기 쉬우므로 항상 평정심을 유지하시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도 챙기시고 여러분의 원하는 바도 함께 성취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해일주입니다. 신해일주 학생분들은 조용하고 차분하게 공부를 하게 되고 공부한 만큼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됩니다. 분위기에 편승하여 잠시 공부 외의 것에 관심을 가지기도 하나 자신의 페이스대로 안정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꾸준한 모습으로 학습에 임하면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고 취업준비생들은 취업이 되므로 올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에 무리가 되지는 않도록 컨디션 관리도 하면서 공부하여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직장인분들입니다. 재적 성취를 위해 활동적이고 안정적으로 일하는 가운데 현금 흐름은 양호하게 됩니다. 직장 내 승진이나 급여 인상도 가능하고 비정규직이었던 분들은 정규직 전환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여 업무를 잘 수행하게 되어 그에 따른 보상도 주어지므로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되겠습니다. 퇴사를 하거나 이직을 계획 중이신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급여를 더 많이 주는 곳으로 이직을 하실 때는 계약 조건을 잘 검토하여 사인하시기 바랍니다. 재테크를 하실 때는 소액으로 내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시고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무턱대고 하는 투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업가 분들도 하시던 사업이 안정적으로 진행되며 왕성한 활동으로 재적 성취도 가능한 한 해가 됩니다. 현금 흐름은 원활하겠으나 자금 회전에 있어서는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지출하여 절약할 필요도 있습니다. 규모 확장이나 투자를 위한 지출에도 너무 큰 돈을 들여서 하기보다 묶어두어도 괜찮은 범위 내에서 지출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를 분기점으로 그동안 고생하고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이 주어지는 시기가 도래하므로 건강관리도 함께 병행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분들은 자녀 양육이나 교육과 관련한 일로 이사를 하게 되거나 자녀를 유학 보내거나 타 지역으로 이동하여 진학하느라 떨어져 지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와는 떨어져 지내게 되면서 자신의 활동이나 자녀 양육에 집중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기혼 남성분들은 바쁜 활동을 펼치시는 가운데 가족에 대한 책임감으로 더욱 왕성하게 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히려 가족에게는 소홀해질 수도 있으므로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미혼 여성분은 이성운이 있으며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수 있고 여성분 자신도 적극적인 만남을 추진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로를 알아가면서 즐거운 만남을 가져보세요.
미혼 남성분도 이성운이 좋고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수 있으며 데이트 비용으로 금전 지출은 발생되겠습니다. 미팅이나 소개팅, 동아리 활동 등 적극적인 만남을 통하여 기회를 잘 활용해 보세요. 신해일주분들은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그에 대한 보상도 주어지고 만족도가 높은 한 해가 됩니다. 다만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상황에 따라 내가 유함을 발휘할 때 더 좋은 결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다른 신일간 분들과 마찬가지로 컨디션 관리를 병행하면서 원하시는 모든 일을 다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묘일주입니다. 학생분들은 결과를 추구하는 모습이기는 하나 공부 외적인 다른 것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므로 공부에 방해 요소가 되는 부분들이 발생되기는 하겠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되면 그만둘까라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겠으나 꾸준하게 공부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들한테도 도움을 요청해 보시면서 중도 포기하지 말고 유시무종이 되지 않도록 자신을 믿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직장인분들입니다. 재적 관심이 더 높아지는 시기로 성실하게 일하여 그에 따른 보상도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이 노력한 것에 비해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고 주변 동료들과의 트러블 발생으로 퇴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인정을 받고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므로 의기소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친구들을 만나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해보면서 리프레시하여 나의 일상을 즐거운 환경으로 만들어 보세요. 사업가 분들도 올 한 해 재적 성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현금 흐름이 원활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사업 확장이나 동업은 주의가 필요하며 문서 계약 시에는 실수가 발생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검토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확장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현재 하시는 일의 안정화를 꾀하면서 자금 확보를 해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사람들도 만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의 컨디션 관리를 함께 병행하면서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분들은 경제활동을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겠고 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시댁의 일로 이슈가 발생되므로 동태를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기혼 남성분들은 현재 자리에서 변화를 주게 되면 배우자와 트러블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변화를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 남성분 모두 이성난에 주의가 필요하며 가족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미혼 여성분은 이성운이 좋으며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수 있으므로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적극적인 만남을 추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혼 남성분도 이성운이 있고 상대방도 적극적이므로 이성과의 만남이 가능하겠습니다. 만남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즐거운 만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신묘일주분들은 큰 변화를 주려고 하기보다 안정적으로 진행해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을 경우 중도 포기하지 말고 마무리를 하는 모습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시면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모친의 동태와 위장, 허리 통증, 간 기능 등 자신의 건강도 살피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원하시는 바를 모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미일주입니다. 학생분들은 행동보다 생각이 많아지며 공부가 하기 싫고 일상에 나태함이 스며든다거나 하면서 공부에는 약간 소홀한 모습을 보이게도 됩니다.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하는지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거나 공부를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병행한다거나 하면서 오롯이 공부에만 집중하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공부로 승부를 보실 분이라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이라면 취업과 관련된 자격증 취득에 유리하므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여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공부하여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뤄낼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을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인분들, 재관인 구조를 놓으신 신미일주분들은 올해도 재적 성취를 위해 성실하게 일하시는 한 해가 됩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서 자격증 취득이나 필요한 공부를 하면서 경제활동을 병행하시는 분들은 자격증 취득에 좋은 시기입니다. 승진이나 임금 인상 등 자신의 관심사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성취가 가능하나 잘하고 있던 업무에 싫증이 나기도 하고 퇴사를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업무량이 가중될 때는 동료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여 함께 협업하면 시너지 효과도 나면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므로 그렇게 해보세요. 일처리도 능수능란하게 잘하시겠으나 과로나 번아웃이 오지 않도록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사업가 분들은 활동한 만큼 재적 성취도 가능하므로 의식주가 유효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현재 하시던 일을 중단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실 수도 있으나 무턱대고 일을 벌이기보다는 나에게 이익이 되는 일인지 잘 체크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를 만났을 경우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은 참고로만 하시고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이지는 마시고 최종적으로 나의 판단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올해를 기점으로 확실한 기반 다지기가 되므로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컨디션 관리도 함께 하면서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여성분들은 사주원국 지지에 사화와 오화가 없으신 분들은 별다른 일이 없으시겠으나 사화와 오화가 있는 분의 경우는 직장이나 배우자 관련 이슈가 발생되겠습니다. 지장간 계수가 충극을 받고 있으므로 특히 자신의 건강에 주의하시고 자녀의 동태를 함께 살피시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기혼 남성분도 마찬가지로 사주원국 지지에 사화와 오화가 없으신 분은 별다른 일이 없으시겠으나 사화와 오화가 있는 분의 경우라면 직장과 자녀 관련 이슈가 발생되겠습니다. 지장간 계수가 충극을 받고 있으므로 자신의 건강이나 처가댁도 신경을 쓰게 되겠습니다. 미혼 여성분은 이성운이 있고 상대를 만날 수는 있으나 자신의 바쁜 활동으로 자주 못 만나게 될 수도 있으므로 인연으로 이어지기 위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미혼 남성분도 이성운이 있으므로 모임이나 바깥 활동에 적극성을 가지고 만남을 추진해 보세요. 남성분도 만남을 가지면서 인연으로 이어지기 위한 노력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미일주 분들은 올해는 생각이 많은 한 해로 어떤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 쉽지 않겠으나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잘 판단하여 도움을 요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면에서는 귀, 신장, 방광, 자궁, 비뇨기, 생식기계, 면역계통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여 일을 하시면서 원하는 바를 다 성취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신일간 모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주원국 전체를 다 보아야 하나 일간이나 일주만을 기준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므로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일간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